이탈리아 리까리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요, 이 영상을 정확히 2주일 전에 찍었는데요. 너무너무 속상하게도 그 카메라가 조금 이렇게 좀 뭔가가 뿌연 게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정말 저 노란 그 서양 개나리 꽃이 이렇게 뿌옇게 보이게 나와서 너무너무 속상해가지고요. 제가 그동안 안 올리고 있었는데요. 뭐 조금 뿌염은 어때요? 그래서 <laughs> 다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고 있답니다. 오늘은요, 칭찬에 약한 이탈리아 사람들하고요. 이탈리아 사람들이 나를 칭찬할 때 나는 어떻게 반응을 하는 것이 좋을까 하는 것에 대해서 말을 하려고 하는데요. 혹시 횡설수설 하더라도요. <laughs> 이쁘게 봐주시고요. 제가 좀 말이 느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1.5배속으로 해서 보시면 가장 적당하다고 하네요. <laughs> 자, 그럼 영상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래간만에 또 이렇게 밖에서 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우리 이탈리아 사람들하고 잘 지내려면 <laughs> 우리 서양적인 그런 사고방식을 가져야 된다 그랬잖아요. 많은 분들이 또 동감을 해주시고 아주 좋았다고 그래서요. 오늘 또 다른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 중에 하나가 <laughs> 사람들은 칭찬하는 것을 참 좋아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칭찬하는 것을 누구나 다 좋아하지만 특별히 우리 이탈리아 사람들은 아주 그 칭찬해 주는 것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날씨가 이번 주에 굉장히 덥다 그래요. 그래서 이번 주 내내 아주 더운 날씨가 될 것 같다 그래서 조금 좀 걱정인데요. 왜냐하면 이탈리아 날씨는 갑자기 막 40도로 막 올라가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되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밖에 있을 수 있는 <laughs> 곳이 있어서 참 좋네요. 우리 신혼의 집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이탈리아 사람들의 칭찬을 좋아하는 이탈리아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우리 이탈리아 사람들 칭찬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사실 칭찬은 누구에게나 좋은 거죠. 그리고 누구나 좋아하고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우리 이탈리아 사람들은, 적어도 제가 아는 이탈리아 사람들은요, 정말 그 칭찬에 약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좀 우울하거나 아니면 좀 이렇게 처져 있거나 그러다가도요, 자기에 대한 어떤 장점을 얘기를 해주고 막 그러면은 정말 좋아하고 그걸 진짜로 이렇게 좋아하고 그걸 잘 받아들여요. 쑥스러워하지 않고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전화를 이제 제 친구에게 해요. 그러면 이제 제가 세레나한테 전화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전화해가지고 안녕 세레나, 정말 멋진 우리 아줌마 <laughs> 이러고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아, 그래, 고마워. 그 멋진 아줌마라 그래서 고마워 라고 얘기를 하면서 갑자기 톤이 높아지면서 굉장히 그 긍정적인 그런 아주 좋은 분위기가 만들어져요. 아이들도 그렇고요, 친구들도 그렇고요, 가족들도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능하면은 좋은 점을 많이 찾아내서 우리 친구들을 또는 가족들을 칭찬을 해주고 좋은 점을 항상 이야기해 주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그게 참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어떨 때는 왜 칭찬하는 사람이 좀 쑥스러워서 칭찬을 못 해줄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러지 말고요. 아주 작은 거라도, 아주 작은 그 좋은 점이라도 정말 확실하게 아주 크게 이렇게 칭찬을 해주면은 굉장히들 좋아하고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지죠. 이거는 비단 꼭 이탈리아 사람뿐만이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특별히 제가 느끼기에 이탈리아 사람들은 칭찬에 굉장히 약하다는 거. <laughs> 그래서 뭔가를 안 해주려고 그러다가도 조금 이렇게 조금 약간 칭찬을 섞어서 해주면은 금방 이렇게 우호적으로 되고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제 친구들도요, 굉장히 그 손재주가 좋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뭐를 하나 이렇게 작품이 아니라 이제 뭘 하나 만든 걸 보잖아요. 그럼, 야, 너는 정말, 정말 위대한 예술가다. 너 이렇게 어떻게 아이디어가 어떻게 이렇게 나오니? 나는 정말 이런 아이디어가 안 나와. 참 너 대단하다. 막 이러고 이제 막 칭찬을 해줘요. 그러면 정말 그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막 다른 것도 막 꺼내서 보여주고 막 그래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만났을 때도 쑥스러워하지 않고 자기가 잘하는 거를 이렇게 보여주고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분위기가 참 좋아지지요. 그래서 칭찬을 받는 것도 좀 쑥스럽지만 우리 한국 사람들, 아니 적어도 저는요, 칭찬을 이렇게 하는 것도 그렇지만 우리가 칭찬을 받을 때요, 이 서양 사람들 특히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탈리아 사람들은요, 칭찬을 받았을 때 아이 뭘 뭐 이러는 것보다는요, 그래 고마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를 굉장히 더 좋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왜 겸손이 미덕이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 겸손도 좋지만 이 이탈리아에서는 칭찬을 해주는 것을 아주 기분 좋게 받아들이는 것을 훨씬 더 좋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이탈리아에 있거나 아니면 뭐 서양 어딘가에 있거나 그랬을 때 누군가가 나한테 너 오늘 옷 잘 입었다 라든가 아니면 너 오늘 셔츠가 참 예쁘다 라든가 아니면 너 오늘 예뻐 보인다 라든가 이렇게 했을 때 아 그래 뭐 이러지 마시고요. 칭찬을 받았을 때 아 그래? 그래 고마워 라고 말씀을 하시면 굉장히 더 호감 가는 그런 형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칭찬을 해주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칭찬을 받을 때 그거를 아주 기분 좋게 받아들이는 것을 훨씬 더 좋아한다는 거. 그래서 누군가가 나에게 칭찬을 해주면은 아주 기분 좋게 아 그래 고마워, 그래 고마워, 그래 나 그렇지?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물론 너무나 막 그래서 아 그래 나 오늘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이제 계속 이어가면은 좀 그렇겠지만 아무튼 누군가가 칭찬을 했을 때 아 그래 고마워, 나 오늘 좀 그러니? 아 고마워. 근데 너도 오늘 참 너도 참 잘 예뻐 보인다 라든가 뭐 너도 오늘 참 좋아 보인다 라든가 아니면 오늘 젊어 보인다 라든가 <laughs> 그렇게 말을 해주면은 이제 훨씬 더 관계가 부드럽게 되고 다음번에 만났을 때에도 또 칭찬을 더 해주려고 또 노력들도 하지요. 아무튼 그래서요, 여러분들 우리가 해외에 살면서 칭찬을 해주는 거에도 익숙해야 되고 칭찬을 받는 거에도 익숙해져야 돼요. 쑥스러워하지 말고요. 그래 고마워 라고 한마디 해주시면은 훨씬 더 우리에 대해서 조금 더 이렇게 긍정적이고 기분 좋은 사람으로 인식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칭찬받았을 때 어떻게 한다고요? 그래? 그래? 고마워 라고 말씀을 하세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칭찬을 좋아하는 이탈리아 사람들, 또 그리고 그들이 칭찬을 받았을 때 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하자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또 이렇게 지난번에 이어서 또 야외에서 여러분들과 만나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그럼 우리 다음번에는 또 다른 주제로 만나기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끝낼게요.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만나볼 수 있어서 아주 좋았고요. 여러분 구독하고 좋아요 <laughs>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차오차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